안녕하세요. 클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그 오늘은 그 사 번 아이언 대체할 수 있는 클럽을 알아보려고 합니다. 뭐 가장 적당한 대안은 유틸리티랑 드라이빙아이언 정도가 아닐까 생각을 해서 그 한, 방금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유형 가지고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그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브이 삼백 아이언 기준으로 일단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그 사 번 로프트가 이십이 도거든요. 이십이 도. 그 요거를 감안하고 보셔야 됩니다. 보통 아이언하고 유틸리티가 동일한 각도일 때는 그 개인차는 있지만은 보통 유틸리티가 같은 로프트 아이언보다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정도 더 나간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어떤 분들은 이십 야드 차이 나는 분도 계십니다. 요거는 이제 개인차가 있겠죠. 당연히 거리를 많이 보내시는 분도 계시니까 그거 참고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사 번 이십이 도 아이언하고 가장 비슷한 유티를 찾는다면 몇 도가 좋을까라고 했을 때 이제 아마추어 기준으로 한 사 도 정도, 아이언보다 사 도 정도 높은 클럽을 찾으면 대략 맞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유틸리티는 이십오 도 내지는 이십육 도 정도 로프트를 찾으면 거의 맞을 거라고 생각해 봅니다. 첫 번째로 이제 가장 많이 쓰고 싶다는 브랜드 핑부터 볼게요. 좌측에 핑 지 사삼공 유틸리티거든요. 어, 생긴 것도 이쁘고, 이제 오 번이 이십육 도거든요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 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, 어, 거의 뭐 사 번 아이언을 대체할 수 있는 클럽이 딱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사 번 이십이 도 아이언이랑 오 번 이십육 도 유틸리티는 어, 같은 거리를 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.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. 근데, 근데 이제 어쨌든 각도 도-, 조절이 되니까, 어, 거리를 더 보내시려면은 각도를 내리시고, 예를 들어서 뭐 한 클럽보다 거리가 더 나가서 줄이고 싶다면 로프트 각도를 올리면 되겠죠. 네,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핑에서 나오는 드라이빙아이언, iCrossOver라고 되어 있는데, 어, 유틸리티하고 다르게 드라이빙아이언 같은 경우는 아이언하고 같은 각도일 때 보통 오 미터 정도 더 나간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이게 이제 상급자 같은 경우는 이제 유틸리티하고 같은 각도 같으면은 유틸리티처럼 거의 비슷한 거리가 나가지만 아마추어는 좀 느리거든요. 스윙 스피드가 느리다 보니까 이게 그 유틸만큼은 나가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사 번 아이언보다는 한 오 미터 정도 더 나가는데, 그냥 우리가 쓰는 오 번 아이언보다 한 클럽 더 나간다고 보시면 딱 맞을 거예요, 아마.
자, 이제는 테일러메이드로 한번 넘어와 볼게요. taylormade 큐아이 텐 유틸리티인데요. 종류가 세 가지가 나옵니다. 그 큐아이 텐, 큐아이 텐 맥스, 큐아이 텐 투어 이렇게 나오는데, 지금 보고 계시는 저기 상급자 모델인 투어 모델은 일단 제외를 하고 이제 일반 모델 두 가지, 그러니까 큐아이 텐 맥스랑 큐아이 텐 두 가지 모델만 살펴보겠습니다. 가장 쉬운 큐아이 텐 맥스 모델 같은 경우는 오 번이 이십칠 도입니다. 조금 높죠. 높은데, 아, 뭐 사 번 그래도 뭐 각도 차이가 오 도 정도 나더라도 뭐 거리가 십 미터, 십오 미터 정도 날아가니까 뭐 사 번 이십이 도 아이언 대용으로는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근데 이제 테일러메이드는 조절, 각도 조절이 안 되니까 요거는 좀 참고를 해서 시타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안 그러면 또 이게 또 사고 난 다음에 조절이 안 되니까 뭐 바꿀 수도 없고, 이 시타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큐아이 텐 같은 경우는. 그 다음에 일반 모델 큐아이 텐 같은 경우는 오 도가 이제 앞에 거는 이십칠 도였는데 이십오 도죠. 어, 이십오 도다 보니까 큐아이 텐 맥스보다는 거리가 조금 더 많이 나갈 겁니다. 그래서 시타를 해보고 이제 탄도를 좀 원하시면 맥스 쓰시면 될 거고, 거리를 원하시면은 큐아이 텐 일반 모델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테일러메이드도 좀 그 뭐야 그 좀 각도 조절하는 게 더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일반 모델에는 잘 안 넣더라고요. 유틸이나 우드 같은 경우는 그게 좀 아쉽습니다. 자, 다음은 일단은, 어, 테일러메이드에서 나오는 드라이빙아이언 중에서 p.dhy 이 모델이 예, 그 두 가지 모델 중에서 조금 쉬운 모델입니다. 사 번이 이십이 도거든요. 이십이 도. 그럼 아이언하고 똑같은 값, 각도예요. 근데 이제 쳐보면은 아이언보다 더 나가긴 나가는데 한 오 미터 정도 더 나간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물론 잘 치는 분이 치시면은 사 번 아이언보다 훨씬 많이 나가겠지만 일반 우리가 초보자들이 치면은 거의 오 번 아이언보다 한 클럽 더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되게 이쁘게 생겨가지고 하나 소장을 하고 싶긴 한데.
자, 그 다음에 이제 그 타이틀리스트로 넘어왔는데요. 타이틀리스트 같은 경우는 어, 티에스알 투, 그 다음에 티에스알 쓰리 이렇게 나눠지거든요. 그 티에스알 투 모델을 보면은 이십사 도로 되어 있고 뭐 몇 번 util 이렇게 번호가 따로 안 나옵니다. 나오지 않기 때문에 각도를 보고 주문하시면 되고요. 그 이십사 도가 오 번 유틸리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, 다른 회사의 채보다는 각도가 조금 낮죠. 낮다 보니까 어, 저희들이 본 것 중에서는 거리가 제일 많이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보는데, 어, 각도 조정하는 기능이 있으니까 거리가 너무 많이 나가면 각도를 올려버리면 되거든요. 그러면 올려버리면 탄도가 높게 뜨니까 좀 거리가 덜 나갑니다. 그래서 뭐, 뭐 거리를 맞추는 데는 큰 지장은 없을 것 같고, 그 util 같은 경우는 근데 이제 사람마다 좀 쓰는 사람마다의 손에 맞는 특성이 있으니까 뭐가 좋다 나쁘다 보다는 그냥 시타해 가지고 자기 손에 맞는 거 쓰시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쓰리보다는 투 모델이 일 번 모델이고 쉬운 모델입니다. 자, u 오공오 드라이빙 아이언이 지금 뭐 판매가 되고 있나 봅니다. 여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근데 이십이 도인데, 저 같은 경우는 그 오일공 이십이 도 모델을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근데 타이틀리스트가 어렵다고 하는데 희한하게도 그 드라이빙아이언 같은 경우는 쉬워요, 생각보다. 그 저는 오 번을 한 백육십 보고 치고 사 번 이 드라이빙아이언 가지고 백칠십에서 백칠십오를 보고 치고 있거든요. 잘 맞으면 십오 미터 날아가고 오 번 아이언보다 조금 덜 맞으면은 십 미터 날아가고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초보자 입장에서는 항상 잘 맞진 않잖아요. 좀 덜 맞아도 오 번 아이언보다 십 미터 더 나가는 거 이렇게 다 구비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아, 사 번 드라이빙 아이언을 쓰고 있는데, 저는 유틸리티보다는 그 드라이빙 아이언이 손에 잘 맞아 가지고 유틸리티는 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자, 오늘은 그 사 번 아이언 대체할 만한 것들을 한번 찾아봤는데요. 어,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자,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